이번 시간에는 원천징수 파트 중 근로소득관리의 중도퇴직자의 연말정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도퇴사자도 우리 이전에 얘기한 연말정산, 계속근무자의 연말정산 급여대장 반영처럼 중도퇴직자도 어떻게 급여대장에 어 이제 퇴직자 관련된 원, 원천징수 부분을 정리를 해서 반영을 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 중도퇴사자가 연말정산된 자료를 급여대장에 반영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인 순서에 맞게끔 하셔야 되겠죠. 첫 번째 뭘까요? 중간에 누가 퇴사를 한다. 그러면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뭐죠? 당연히 사원 등록에서, 사원 등록에서 퇴사자의 퇴사 연월일을 입력하는 게 제일 첫 번째일 겁니다. 자, 그 다음 연말정산을 하기 위해서 그 다음 할 방법이 뭐죠? 그 다음 할 건 당연히 퇴사 날짜를 입력했으면 마지막, 마지막 오월 달에 급여를 입력을 해야 됩니다. 마지막 급여를 입력을 다 해야 연말정산을 할 수 있겠죠. 중도퇴사자 연말정산. 그런데 실무적으로는 여기서 끝은 사실은 아니죠. 이 부분은 급여는 확정되어 있지만 공제 부분은 확정되어 있지 않, 않습니다. 그 말은 뭐냐면 연, 어, 우리가 태, 중도 퇴사자 같은 경우는 어쨌든 특별한 일이 없으면 연금이, 연금을 제외한 건강보험이든 장기요양보험이든 이런 건강보험들을 정산을 합니다. 보험 정산이죠. 고용보험이야 일반적으로 실급여 기준으로 뛰기 때문에 회사와 공단과의 정산은 있겠지만 회사와 직원 간의 정산은 일반적으로 발생되지 않죠. 국민연금은 별도의 정산이 특별한 경우가 아닌 이상 있지 않습니다. 근데 건강보험료는 전년도 기준소득을 기준으로 해서 당해의 건강보험료를 측정하는 구조이기 때문에 퇴사 시는 그다, 그 연도의 어 이제 급여를 확실히 알 수 있기 때문에 퇴사 시 정산을 합니다. 그래서 국민연금의, 국민, 아, 건강보험에 대한 정산까지 완료된 상태에서 연말정산을 진행을 하시든 급여대장을 반영을 하시든 하셔야 되는 거죠. 마지막 급여만 입력되어 있는 게 아니라 기본적으로 건강보험료에 대한 정산까지 완료돼서 최종적으로 확정된 공제 항목까지 반영된 상태가 돼야지 그 뒤부터 중도퇴사자에 대한 연말정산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순서가 바뀌면 안 됩니다. 그러면은 당연히 달라지겠죠. 왜? 건강보험료 같은 경우는 이제 보험료 공제 부분에 해당 사항이 있는 부분이니까 공제 부분이 그 정상적으로 반영이 안 되는 부분이니까 그 부분들이 완료된 상태에서 맨 마지막으로 중도퇴사자는 이제 연말정산을 진행을 하게 되는 겁니다. 중도퇴사자의 연말정산은 뭐 특별한 게 없는데요. 어쨌든 중도퇴사자의 연말정산은 첫 번째 사원 등록에서 퇴사일자를 입력하고 지금처럼 정확정된 급여와 건강보험 포함한 확정된 공제 항목을 입력을 하고 그리고부터 엔터 치시면 자동적으로 중도퇴사자 연말정산을 할까요? 라는 부분의 목록이 나옵니다. 엔터를 치지, 소득세 부분에 엔터를 치지 않더라도 여 상단의 에프 칠 부분을 누르면 똑같은 부분들이 발생이 됩니다. 이렇게 요 화면이 활성화된다면은 연말정산 추가자료 입력 이 부분에 송아지 씨 부분이 활성화가 된 겁니다. 자, 다시 볼게요. 요 부분 만약에 이걸 삭제를 할게요. 삭제를 했어요. 자, 엔터를 쳐보겠습니다. 자, 이게 활성화가 되면 다시 한번 자, 이렇게 나오죠. 중도퇴사의 연말정산을 활성화시키면 자동적으로 연말정산 추가자료 입력의 송아지씨 퇴사자 부분이 이렇게 정확히 나옵니다. 이렇게 정확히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어, 송아지씨 같은 경우는 뭐 이십육만 원 환급받는 건데 오월 달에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서를 보면 자, 이렇게 이십육만 원이 나와요. 그런데 중도퇴사의 연말정산을 하지 않았다. 활성화시키지 않았다. 이 부분 삭제. 자, 이 상태로 활성화하지 안 시켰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랬었을 때 원천징수 이행상황신고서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오월달 맞나요? 음, 오월달. 아까는 활성화 시켰었을 때는 이 부분의 금액이 나왔죠. 이십 마이너스 이십육 얼마 환급으로. 근데 지금 안 나오죠. 자, 우리 전에 얘기하는 연말정산 급여대장 반영하고 마찬가지입니다. 연말정산 추가자료 입력이 활성화돼야지 이 원천징수 이행상황신고서에 자동으로 나옵니다. 그 이행 활성화됐다면은 급여대장에 어떤 금액을 넣든 상관없이 연말정산 추가자료 입력이 반영됩니다. 다만 그런데 이렇게 어 이제 이런 방식으로 하는 이유는 똑같이 활성화가 되면은 정상적인 원천징수 이행상황신고서는 작성이 되지만 지방소득세가 정상적으로 작성이 안 돼요. 그러니까 이 부분까지 확실히 정리를 하셔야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엔터를 눌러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활성화됩니다. 자, 우리는 그 퇴자, 퇴사자의 퇴사일도 입력을 했고, 최종적인 급여 항목도 입력을 확정 지었고, 공제 항목도 소득세 전까지 모든 것을 확정 지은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로 이렇게 나오는 상태죠. 정상적인 상태로 나와 있는 거죠. 자, 이랬었을 때 사 단위 항목을 한번 볼게요. 토, 퇴사월 소득세 반영. 이거는 만약에 여기에 일정 금액의 소득세를 입력을 했다면 그 금액을 퇴사월 소득세 반영했다면 이 금액까지 포함해서 올라가는 거죠. 그럼 예를 들어서 여기에 만 원이라는 것을 입력을 하고 퇴사월 소득세 포함을 했다면 이십칠만 원을 환급받을 수 있는 거죠. 왜? 여기 만 원까지 포함돼서. 그게 어차피 결과적으로 다 이 같은 경우는 다 환급인데, 이 같은 경우는 다 환급인데 어쨌든 퇴직월 반영을 하느냐 안 하느냐 할 수 있다는 부분을 설명을 드린 겁니다. 연말정산 삭제는 이 활성화를 삭제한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이 삭제를 하고 나서 원천징수 이행 상환신고서를 불러오면 이 내용들이 반영 안 됩니다. 예, 그런 부분인 거고요. 급여대장 반영이라는 것, 이 부분은 자, 이렇게 나온 연말정산에 대해서 우리 이 급여대장에 반영을 하겠습니다 라는 거고, 이 부분은 반영되어 있는 상태를 미반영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우리는 지금 반영을 해야 되죠. 그렇게 반영을 누릅니다. 그럼 이렇게 정상적으로 작성이 되고 상단에 보면 중도퇴사자 연말정산 적용이라고 해당자가 이렇게 뜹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정상적인 뭐 당연히 원천징수 이행상환 신고사고는 조금 관련이 없을 수 있겠지만, 자, 이렇게 정상적인 부분이 나오고, 요때는 보면은 한 칠십만 원 납부를 해야겠네요. 그럼 지방세 한 칠만 원 정도 납부를 해야 되는 거죠, 정상적인. 자, 지방소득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오월이었죠. 음, 칠만 원이구나. 자, 이렇게 한 대략적, 이게 별도로 계산을 해보세요. 별도로 계산을 시간이 있으시면 해보시더라도 어쨌든 우리 칠만 원이 정상적으로 이제 대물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방소득세 신고를 하기 위해서도 중도 퇴사자의 연말정산을 통해서 급여자조 입력하는 방법은 이런 방법으로 해서 정상적으로 어, 입력을 하시지 않으면 소득세나 뭐 소득세는 상관없지만 지방소득세나 이런 부분이 전반적으로 좀 어, 틀어지는 부분이 있으니까 이 부분을 잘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 부분도 잘 보시면 됩니다. 우리가 연말정산이 어쨌든 우리가 이렇게 기억을 해야 되는 거죠. 연말정산 관련돼서 중도퇴사자든 계속근무자든 원천징수 이행상환신고서는 어떤 게 반영되는지, 지방소득세는 급여대장을 통해서 사실상 반영된다. 이런 부분들을 이제 구조를 아셔야지 전반적으로 오류나 실수 없이 정상적으로 잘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만약에 퇴사자 중에 어, 어, 예를 들어서 음, 예를 들어 한번 볼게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천이십사 년으로 한번 걸어볼게요. 이천이십삼 년에는 계속 근무자였던 사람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분이 이천이십사 년에 일월 달에 퇴사했어요. 연말정산 이천이십이 년 연말, 아, 이천이십삼 년 연말정산 전에 퇴사를 했습니다. 자, 뭐 연말정산 후든 전든 어때 일월 달에 퇴사했어요. 자, 일월 달에 퇴사했었을 때는 어떻게 급여대장을 작성하냐? 자, 미리 제가 작성을 해놨는데요. 자, 안기부 씨가 계속 근무자였어요. 이천이십삼 년까지는. 그래서 일월, 일월 달에 일월 삼십일일에 퇴사를 했습니다. 똑같이 우리는 연말정산 부분에 있어서 이 부분을 반영을 했어요. 지금처럼. 일월이어도 일월에 퇴사하면 이 부분이 퇴사 날짜에 따라 활성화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분은 백이십만 정도 환급을 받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어떻게 될까요? 일월 달 한번 원천징수 이행사항 신고서를 볼게요. 자, 이분 원천징수 이행사항 신고서에는 아무 금액도 나타나지 않습니다. 연말정산 추가자료 입력을 통해서 이행상황서가 작성이 된다는데 원천징수, 아, 저, 연말정산도 정상적으로 작성이 돼 있는데도 원천징수 이행상황신고서에서는 이렇게 반영이 되지 않습니다. 자, 그 이유는 뭐냐면은 계속근무자의 이천이십사 년 그러면 이천이십삼 년도 계속근무자의 연말정산, 이천이십삼 년 귀속 연말정산은 반드시 귀속기간 이월에 지급기간 이월에만 반영이 됩니다. 자, 원하는 월에 연말정산 추가자료 입력이 반영이 되는 게 아니고요. 반드시 이쪽 루트에서 반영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이백 얼마가 나온 이유는 다른 사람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나온 거긴 한데 이천이십삼 년에 자, 딴 분이 있기 때문에 안기부 씨의 백이십 얼마 부분과 백두산 씨의 금액을 합치면 이백사만 원 정도 되니까 요 두 사람이 합치니까 지금 이렇게 나온 거지, 것이거든요. 그래서 자, 안기부 씨가 퇴사했었을 때 퇴사 시점에 연말정산을 바로 진행을 해서 이렇게 급여대장에는 이렇게 만들 수 있습니다. 당연히 만들 수 있겠죠. 이때 연말정산까지 해갖고 환급된 거 정리를 해갖고 가야죠. 그렇게 제대로 정리하지 않는다면 일월 달이면 연말정산 거의 다 나오잖아요. 관련된 자료들. 그렇게 정리하지 않는다면 이분은 다시 오월 달에 이천이십삼 년의 근로소득을 나머지 자료들을 취합해서 다시 신고를 해야 되는 불편함도 있고 뭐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이분 같은 경우는 일월 달에 연말정산 다 끝내고 그냥 퇴사하겠다 해서 자료를 줬어요.
이천이십삼 년 귀속에 대한 연말정산 자료를. 그렇게 해서 다 반영해서 했는 게 이 금액이고, 당연히 급여대장 퇴사 시점에서 이 연말정산 자료는 본인이 환급을 받아야 되죠. 원천징수 의무자로부터. 근데 원천징수 의무 관련돼서 이행상황 신고서는 일월 달에 퇴사, 우리가 연말정산에 대한 완료를 짓기 이전에 퇴사하더라도 그전 퇴사한 사람도 이때 반영을 하게끔 정해져 있습니다. 그러면 돈은 미리 주고, 돈은 미리 주고 반영은 이때 하는 구조가 되기는 하는 거지만 이게 기본적인 원칙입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반영을 하게 되는 건데요. 여기서 보시면 아까 설명드렸잖아요. 자, 연말정산 추가자료 입력이라도 연말정산 같은 경우는 이월 아니면 퇴사자 퇴사 시점에 관련돼서 부분들이 발생이 되는 부분이고, 나머지 것들에 대해서는 이제 각자 발생이 될 건데요. 자, 이때 급여대장, 우리가 급여대장에 이런 이렇게 기계적으로 작성을 정상적으로 하면 지방소득세가 제대로 된다고 얘기 드렸잖아요. 그럼 이 같은 경우 급여대장 이렇게 작성했기 때문에 지방소득세는 어떻게 되냐면 이 부분처럼 반영이 될 겁니다. 일월 달에. 그럼 이 부분처럼 반영이 되는 게 맞나요? 일월 부분. 자, 이렇게 해서 지금 환급 받아야 되는 게 맞나요? 아니죠. 왜냐? 우리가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서에 일월 달은 아무것도 없잖아요. 환급도 없고 납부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 경우에 해당되고 이렇게 해당된다면은 이 부분들을 뭐 임의적으로라도 삭제를 해야 됩니다. 삭제를 해서, 삭제도 가능하니까 삭제를 해서 없는 걸로 해서 신고를 해야 되는 거죠. 이런 경우가 많이 발생되진 않고 한번 일월 달 경우만 그런 거니까 발생하지 않지만 어쨌든 이런 방식으로 임의로 이렇게 한 번 정도는 해줘야 된다는 부분을 설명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을 할 때, 어, 급여대장 반영, 급여대장 반영은 지방소에 영향을 있으니까 그 부분도 잘 보셔갖고 이제 오류가 없도록 이렇게 지방소득세는 이 상황에서 주의를 해 주셔야 되는 거예요. 예. 자, 이상으로 근로소득관리 중도퇴사자의 연말정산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